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부가가치 섬유산업의 대표 기업이자 지속 가능한 섬유 소재로 글로벌 주목을 받고 있는 효성티앤씨의 주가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주가는 삼십오만 원, 최근 저항선을 돌파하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피이알 십 점 오 배, Forward 피이 구 점 오 배로 저평가 구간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상, 저평가 여부도 확인된 상황. 그럼 본격적으로 기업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기업 개요 및 주가 현황. 효성티앤씨는 천구백육십육 년 설립 이후 나일론, 폴리에스터 원사, 스판덱스를 포함한 기능성 섬유를 글로벌 시장에 공급하며 K-텍스타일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기준 주가는 삼십오만 원, 최근 일 년간 십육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 삼십만 원, 최고가 삼십육만 원 사이에서 현재는 상단에 근접해 있고 기술적 분석에서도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 및 핵심 지표. 이천이십사 년 주요 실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항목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성장률, 매출액 팔 점 영조 팔 점 오조 육 점 이오 퍼센트, 영업이익 사천오백억 오천억 십일 점 일 퍼센트, 순이익 이천칠백억 삼천억 십일 점 일 퍼센트, 주요 재무지표 이천이십사 년 기준 피이알 십 점 오 배 업종 평균 천이백십오 배보다 낮음, Forward 피이 구 점 오 배 예상 이피에스 기준 피비알 일 점 이 배, 알오이 삼 점 삼삼 퍼센트, 부채 비율 오십 퍼센트, 이자 보상 배율 십 배, 배당 수익률 이 점 오 퍼센트, 피이알과 Forward 피이가 낮고 이자 보상 배율과 부채 비율도 안정적입니다. 이러한 지표는 현재 저평가된 우량 성장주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산업 동향 및 성장 잠재력. 글로벌 섬유산업은 지속 가능성과 친환경 트렌드로 빠르게 전환 중입니다. 효성티앤씨는 스판덱스, 리사이클 섬유, 바이오 기반 소재 등 친환경 원사 개발에 집중하며 변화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세계적 패션 브랜드들과 지속 가능한 섬유 소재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글로벌 시장 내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고요. 알앤디 투자도 확대해 중장기 성장을 준비 중입니다. 글로벌 섬유 시장 씨에이지알은 약 사 점 오 퍼센트로 전망되며 효성티앤씨는 이 성장 흐름을 타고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영진 전략. 조현준 회장은 이천이십오 년 투자설명회에서 친환경 섬유를 효성의 핵심 성장축으로 육성하겠다는 전략을 발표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사주 이 퍼센트 매입을 통해 주주 친화적 경영 의지도 보여주었습니다. 실적 전망 및 기술 분석. 이천이십오 년 예상 실적, 매출 구 점 영조 원 약 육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 오천오백억 원 십 퍼센트 이상 증가 예상, 이피에스 성장률 약 십 퍼센트 Forward 피이 구 점 오 배 예상, 기술적으로도 알에스아이 육십 엠에이씨디 양수 전환, 이동평균선 상단 유지 등 상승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평균 오만 육만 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강한 매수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 매력도 상, 지속 가능한 섬유 소재에 대한 글로벌 수요 증가, 탄탄한 실적과 우수한 재무 구조, 세계 패션 브랜드와의 전략적 파트너십, 이 점 오 퍼센트 배당으로 현금 흐름 투자자에게도 매력적, 저평가 여부도 명확합니다. 현재 피이알 십 점 오 배, Forward 피이 구 점 오 배, 업종 평균보다 낮은 수준으로 저평가 구간의 위치. 결론 및 투자 팁. 효성티앤씨는 친환경 소재 중심의 미래 섬유 산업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으며 확실한 실적과 글로벌 시장 확대 전략으로 중장기 투자에 매우 적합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삼십오만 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할 수 있고요. 단기 투자자라면 기술적 지표를 기반으로 알에스아이 오십 근접 시 매수, 엠에이씨디 양수 흐름이 유지되는 동안 단기 추세 매매도 유효합니다. 친환경 섬유의 글로벌 리더 효성티앤씨는 지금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기업 중 하나입니다. 저평가 구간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기업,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